좋아요, 구독해 주세요. 고맙습니다.
송승환의 원더풀 라이프. 건강한 당신의 삶에 삼성생명이 함께합니다. 그때 TBC에서 제 기억으로 형님이 그 라디오 FM, TBC FM DJ 하시는 방송을 제가 들은 기억이 나거든요.
예.
고등학교 때. 그게 무슨 프로였죠?
그 TBC FM에서 밤 9시부터 11시까지 생방송으로 늘 일주일 내내 하는데 밤에 리퀘스트라고,
음, 네. 아, 나중에 박원홍 씨가 했던 프로 아닌가요?
박원웅 씨는 MBC의
아, 그랬나요?
밤의 디스크쇼라고 그래가지고 그게 경쟁 프로였지.
아, 아, 그랬구나.
같은 시간대에.
아,
원래 이제 내가 그 프로를 한 게 그 최동욱 씨가 하던 거였는데 그 바톤을 받아서 내가 이제 6개월을 했죠.
아. 근데 그 당시만 해도 그 TV 탤런트가 DJ 한 예가 거의 없었거든요. 특히 남자는.
거의 그렇다고 봐야죠.
예, 예. 아마 형님이 그것도 거의 최초가 아닐까 싶어요. 형님의 그 목소리의 매력 때문에 FM에서 연락을 했던 게 아닐까?
지금 생각하면 그냥 그걸 계속 할 걸 그랬다.
계속 했어도 좋았죠.
계속 할 걸 그랬나 봐.
근데 그 다음에 드라마로 너무 바쁘셔가지고 그렇게 매일 라디오 하실 수가 있었겠어요.
아니 근데 그때 박원웅 씨의 그 밤의 디스크쇼하고 라이벌 시간이었는데 그때 그 FM도 청취율 가지고 굉장히 싸움을 할 때였어요.
음, 네. 그럼요.
더군다나. 근데 이게 자랑인가? 자랑 같은 거 아닌가?
아, 그때 청취율이 좋았어요.
아니요. 그래가지고 내가 그걸 맡고 나서 완전히 청취율이 뒤집어졌다고.
맞아요. 왜냐하면 내가 고등학교 때 형님 방송을 들었거든. 그 FM을.
예. 그때 그러고 주 청취자들이 여대생들이었어.
그랬죠.
예. 그래서 엽서가 보면 그때는 전부 다 엽서를 보냈거든. 뭐 신청곡을 막 사연하고 써서, 예, 사연하고 그래가지고 그냥 보면 하루에도 막 수백 장씩 쌓이는 거예요.
예쁜, 예쁜 엽서 만들어서.
그러면 그걸 다 일일이 보고 체크하고 선곡하고 그래가지고 그 3층에 올라가면 라이브러리라고 그래가지고 그 LP판 디스크가 그냥 쫙 있었잖아.
아, 아, 네. 디스크, 네. 아,
그러면 몇천 장 있는데 순간적으로 하여튼 가서 골라가지고 그걸 가져와서 또 턴테이블에 놓고 틀고 또 그걸 하고 그랬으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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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그때 형님 인기 너무 좋았어요. 왜냐면 형님 목소리가 그 밤에 그 FM에서 들을 때 되게 매력적이었거든요.
그래가지고
약간,
처음에는 막 이제 어설프다고 매도 많이 맞았지.
음, 음.
그 프로 정말 좋았던 기억이 나고, 제가 나중에 그 형님보다 한참 뒤지만 이제 80년대 들어와서 밤을 잊은 그대에게를 제가 DJ를 했거든요.
네.
그때가 아마 연기자로 그렇게 심야 프로 DJ란 거는 아마 형 다음으로 절 거예요. 왜냐하면 되게 가수분들이 많이 하셨고,
그때 그랬지. 그때 저쪽 뭐 동아방송에는 이장이 여기 또 우리 TBC에는 저 양희은 뭐 그런 친구들이 쫙 하고 있었으니까 탤런트가 그걸 한다 그건 정말 그랬을 거예요.
예, 뭐 윤영주, 뭐 김세환, 예. 그 다음에 이제 거의 없었어요. 예, 예. 그 다음에 이제 아나운서들이 좀 하셨고, 황인용 선배를 비롯해서. 근데 제가 이제 밤을 잊은 그대에게 DJ를 하면서 어느 분이 그랬어요. 야, 탤런트가 DJ 하는 건 장용 다음으로 네가 두 번째인 것 같아. 이런 얘기.
<laughs> 누가 그런 얘기도 해.
<laughs> 그래서 형님이 그 FM DJ 하셨던 거 아마 모르시는 분도 많지만 아마 기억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있을 겁니다.
그러면 그럼 왜냐면 나중에 세월이 많이 지나고 나서 뭐 50대 60대 된 아줌마들이 어머, 아우 그때 참 정말 그 프로 막 열심히 들었었어요.
예. 음, 음, 음,
그리고 가끔
음. 우리 저희 원더풀 라이프 시청자분들이 되게 그 나이 때들이시거든요.
아 그래?
네. 뭐 이거 어린 친구들이 뭐 보겠어요? 재미도 없지. 두 늙은이가 나와서 <laughs> 얘기하는 거.
그럴 거야 전부 다.
그렇지만 이제 우리와 세대를 같이 하신 분들은 제 얘기를 또 재밌게 들어주시거든요. 아마 그런 분들이 기억을 많이 하실 거고. 그 다음에도 형 아마 FM DJ 이런 거는 섭외가 있었을 텐데, 근데 드라마가 바빠서 못 하셨던 거죠.
많이 왔었어요. 그런 것도 있었고.
음,
예. 그래가지고 그 프로그램을 하는 동안에 6개월 동안, 그때가 이제 74년도인데, 그때는 지금은 어떤지 모르겠는데 그때만 해도 이게 봄, 가을로 프로 개편을 했었어요.
네. 개편. 예.
그래가지고 무슨 특별한 하자가 있거나 탈이 없으면은 대개 그냥 1년 그냥 가고 가고 그랬는데,
그렇죠. 네.
그걸 하는 동안에 내가 드라마를 통할 수가 없는 거야.
음, 그렇죠.
왜냐면 생방송으로 하니까 최소한도 9시에 생방송을 준비를 하려면 7시에는 가서 저녁 먹고 7시에 들어가서 다 이거 준비하고 뭐 하고 하니까 그때 당시 녹화라는 게 그렇게 끝나요?
음, 준비해야 되니까. 밤낮 밤샐 때잖아요.
그러니까
일연속 하면 뭐 새벽 두세 시까지 할 텐데.
선배들 눈치 보기 못하고 그냥 캐스팅이 됐다가도 야, 너는 안 되겠다.
음,
너 빠져라.
어,
그래가지고 6개월 동안 하면서, 아, 내가 이게 DJ를 하러 온 게 아니라 나는 연기자의 길을 걸어야 되겠는데.
음,
그래가지고 이제, 근데 라디오에서는 안 놔주려고 그때 당시 그 저기 뭐야, 이 DJ 출연료를 파격적으로 막 2배 올려줄 테니까
음, 어, 어,
6개월 더 하라고. 근데 끝내 고사하고, 그러면 네가 그만두려면은 네 후임자를 데리고 와서 앉혀놓고 가래. 그래가지고 내가 그 PD하고 그 당시에 이제 신인으로 막 뜨기 시작한 게 하남석이가,
하남석. 아. 밤에 떠난 여인.
예. 그 하남석이의 형이 하남궁이라고 워크웨이를 불렀던 그가 그 PD하고 또 이게 친구 관계가 돼.
하남궁. 더 뮤직 플레이. 아.
그래가지고 옳지 잘 됐다. 그러면 하남석이. 그래가지고 하남석이를 방송 끝나기 며칠 전서부터 데려다가 앉혀놓고 이건 이렇게 하는 거고 저건 저렇게 하는 거고 <laughs> 그러면서 인수인계한 거고 그리고 그만뒀지.
그러셨고. 네. 아, 형의 그 커리어 중에 짧지만 그러나 형도 참 기억에 남는 커리어가 그 FM DJ가 아니셨을까 그런 생각이 들고, 그리고 TBC에서 이제 점점 큰 역할들을 하시다가 이제 언론 통폐합이 되면서 이제 TBC 탤런트들이 다 KBS 탤런트가 된 거죠.
<laughs> 맞아.
<laughs> 그때 기분이 좀 어떠셨어요?
뭐랄까 조금 좀 자유스러웠던 분위기가 그런 분위기가 없어지고 조금 속박당하는 기분.
네. 그 TBC, 저는 아역이라서 통폐합 되기 전에도 KBS, TBC, MBC 다 돌아다녔거든요. <laughs> 그러니까 제 어린 눈에 보기에도 TBC 가면은 되게 뭔가 그렇게 형제 같은 친구 형제, 뭐 가족 같은 이제 그런 분위기가 많이 느껴졌고, 선배님들하고 또 후배님들 이렇게 대화하는 거 봐도 뭐 형, 다 형이라고 부르고, 순철이 형, 뭐 순재 형, 뭐 다 형, 형.
응. 그렇죠. 그렇죠. 응. 응.
여자 분장실 가도 언니, 동생 뭐 이런 느낌이었는데 굉장히 가족 같은 분위기고, 또 운영공 스튜디오 분장실이 워낙 작아서 거기 그냥 옹기종기 모여 있으니까 KBS로 딱 오시고 나서는 그런 분위기가 이제 없었을 것 같아요.
그렇지.
굉장히 낯설었을 것 같은 생각이 들어요.
많이 낯설었지. 그리고 이제 이 KBS 탤런트들하고 우리 TBC하고 이제 이렇게 합쳐 놓으니까,
예. 처음엔 좀 서먹서먹했죠.
예, 뭐 개인적으로 아는 친구들도 많이 있었지만 그래도 아무래도
네. 예.
그런 문제들도 있었어요. 그 당시에는 그 출연료 등급제라는 게 있어가지고 이제 18등급부터 뭐 이렇게 쭉 이래가지고 있는데 그것도 KBS하고 TBC하고 그 등급 그게 조금 기준이 달랐다고.
맞아요. 네.
그래가지고 이제 그걸 한꺼번에 맞춰야 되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약간 위에 있는 쪽을 전부 다 내리는 쪽으로 그걸 맞춰버렸단 말이야.
음, 음, 음,
그래가지고 굉장히 불만도 좀 많이 있었고, TBC 때는 이제 이병철 회장님의 마인드도 그랬지만 하여튼 우리는 우리 방송국의 손님이다.
어,
소위 그래서 대우를 잘해줘라.
음,
그래가지고 막 그런 분위기가 있었기 때문에 본사로 와도 그냥 <coughs> 보면 그냥 무사 통과하고 그랬었는데 KBS 되니까 출입증부터 달라고.
음. 증.
출입증부터 폐용하라고.
그거 안 들으면 못 들어오고. <laughs>
그러니까 우리 그렇게 자연스러운 사람들이 이걸 다뤄?
어,
그 안 달면 안 된다고.
어,
그래가지고 전부 다 그 사진 내라고 그래가지고 사진을 출입증 폐용해서 다.
음,
이게 버릇이 안 되니까 차 같은 데 이렇게 꽂아놓고 안 달고, 아이 그럼 아유.
그렇죠.
그럼 또 가서 차에 가서 또 달고. 어떤 친구들은 일부러 드라마 출연할 때는 그걸 띄고 해야 되잖아.
어, <laughs> 그렇죠.
근데 일부러 뭐 깜빡 잊은 척하고 그거 달고 그러기도 했었어.
아니, 그 가끔 싸우신 분도 있었어요.
예, 예.
날 보고 너 나 알잖아.
그것 때문에 얼굴은 다 알지.
아는데 왜 출입증 달으라고 그래? <laughs> 뭐 이러고. 그렇죠. 그래서 그 경비 보시는 분들하고 이렇게 다투신 분도 좀 있었고, 어쨌든 통폐합 초기에는 정말 서로가 좀 서먹서먹하고 뭐 여러 가지 불편함이 있었겠죠.
그랬어.
그런데 KBS 통폐합 되고 나서 TBC 탤런트들이 조금 좀 피해를 봤나요, 그때?
그래가지고 많이 그때 한때는 내 별명이 뭐였는가 하니 드라마 게임 배우였다.
주로 단막극.
예.
예.
그러다가 이제 손자병법을
형님 캐릭터가 조조 캐릭터 굉장히 인기였어요.
조조. 그때 그게 상당히 재밌었나 봐요.
손자병법. 이제 슬슬 아버지 역할 쪽으로 가시지 않았어요? 아버지 역할에 정점을 찍은 건 역시 목욕탕집 남자들 아닙니까?
그게
김봉수 역할. 제 역할 혹시 누군지 아세요?
염병열이 아니야?
염병열이.
<laughs>
<laughs> 고두심 선배랑 부부셨잖아요. 호흡이 잘 맞으셨나요?
잘 맞추려고 노력했지. <laughs>
<laughs>